주말 등장. 1년 중 설날이 가장 기다려지는 이유는 연휴라서도 있지만 세뱃돈을 달달하게 수금할 수 있잖아. 근데 이 세뱃돈을 왜 주는 건지 알고 있어? 세배 문화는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을 것 같지만 사실 역사가 그리 길지 않거든. 세뱃돈 풍습은 중국에서 건너온 문화인데 중국은 음력 12월 31일에 가족이 모여서 함께 저녁을 먹고 어른들이 야수이첸이라고 불리는 돈을 줬어. 이게 일본으로 건너갔다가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세뱃돈 문화로 자리 잡은 거라는 의견이 통설이지만 조선시대의 문화비에서 유래되었다는 말도 있어. 흔히 세뱃돈을 절값으로 생각하지만 새해를 맞이해서 주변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인생의 지혜가 담긴 덕담을 듣는 게 핵심이었고, 이렇게 찾아와서 절을 하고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른들이 빈손으로 보내기가 뭐하니 뭐라도 들려주는 게 바로 세뱃돈이야. 그런데 우리나라는 광복 후에 전쟁까지 겪으며 나라의 경제가 박살났잖아. 그래서 1960년대 이전까지는 세배의 답례로 돈이 아닌 과일이나 음식을 나누어 주었고, 경제가 발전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세뱃돈을 주기 시작했어. 이때까지만 해도 세뱃돈으로 10원 정도를 받았지만 5만원권이 나온 요즘은 세뱃돈으로 5만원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잖아. 어차피 이제 세뱃돈은 품앗이 개념이라 내가 많이 받았으면 결국 부모님이 그만큼 쓰는 거라서 많이 받는 데에만 혈안이 되는 건 좋지 않아. 하지만 기왕 받은 건 크면 준다는 말을 믿고 넘기면 절대